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 얘기해 주신 법칙이 있는데, 어, 제가 프로에 갔더니요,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축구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가지의 기술이 있다. 근데 어떤 한 선수가 오십일 가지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한 선수가 마흔아홉 가지, 사십구 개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오십일 대 사십구. 어떻게 보면 뭐 실력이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마흔아홉 개의 기술을 가진 선수의 연봉이 오천만 원이에요. 제 프로에 가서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마흔한 가지를 가진 기술, 마흔한 가지의 기술을 가진 선수의 연봉은 얼마가 합당할까요? 얼마가 적당할까요? 뭐, 한 오천, 한 삼백? 오천오백 정도면 적당하지 않나요? 그쵸? 그런데 제가 사회에 나가보니까 마흔아홉 가지의 기술을 가진 사람의 연봉이 오천만 원이라면 쉰한 가지의 기술을 가진 사람의 연봉은 오억이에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마흔한 가, 마흔아홉 가지의 기술을 가진 사람이 불평을 하기 시작해요. 쟤랑 나랑 비슷한데, 그래, 쟤가 조금 난데 왜 쟤는 오억을 받고 왜 나는 오천만 원밖에 못, 오천만 원밖에 못 받지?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걸 저도 많이 봤습니다. 사실 저도 이해가 안 됐어요. 어, 왜 쟤는 쟤랑 별 차이 안 나는데 왜 쟤랑 연봉 이렇게 많이 차이 나지? 이거 뭔가 뭔가 불공평한 거 아니야? 이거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속에는 놀라운 법칙이 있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여기, 여기 에이포 용지가 있어요. 그렇죠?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의 지름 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된대요. 이것을 만약에, 어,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또 세 번 접고, 이렇게 계속해서 접어서 삼십 번을 접으면 여러분 높이가 어느 정도 될지 생각해 보셨어요? 삼십 번 정도 접, 접는다. 뭐, 계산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다 계산해 왔으니까요. 음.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 아마 예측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번 될까? 삼십 번을 접으면 과연 이것이 몇, 몇 번이 될까? 제가 답을 말씀드릴게요. 어, 삼십 번을 접으면 정확하게 천 킬로미터예요. 천 킬로미터예요. 천 킬로미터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할 수 있는 거리예요. 그런데 서른한 번을 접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서른 번과 서른한 번의 차이. 서른 번 했고 서른한 번 했을 뿐이에요. 근데 서른한 번을 접으면요, 이천 킬로미터가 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두 번 왕복해야 돼요.
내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나보다 오 미터 앞에 있으면, 일 미터 앞에 있으면 얼마든지 따라잡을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천 킬로미터 앞에 있으면 절대 못 따라잡아요. 그런데요, 서른 번과 서른한 번의 차이, 단 한 번의 차이예요. 어떤 선수가 팔굽혀펴기를 서른 번 했어요. 어떤 선수는 서른한 번 했습니다. 어떤 선수는 슈팅 연습을 서른 번 했어요. 어떤 선수는 서른한 번 했어요. 어떤 사람은 공부를 삼십 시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서른한 시간을 했어요. 그러면 한 시간만큼 좋아지는 것이 정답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노력에는 바로 이러한 법칙이 있어요. 종이를 접는 것과 같은 법칙. 어떤 사람이 서른 번, 서른 시간을 노력하고 거기서 서른한 시간을 했다면 그것은 한 시간 더한 게 아니에요. 육십 시간. 그러니까 서른 시간을 했고 서른한 시간을 했다면 서른한 시간 한 사람은 육십 시간을 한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것이 바로 이 노력의 복리 안에 숨겨진 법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만큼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실력 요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연봉은 열 배, 백 배 차이가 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왜냐하면 바로 요만큼을 채우기 위해서 최소 십 년에서, 아, 최소 삼 년에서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여러분, 요만큼 차이예요. 이 바닥에서부터 어떤 사람은 요만큼인데 바로 요만큼 차이예요. 그럼 이만큼 사람, 이만큼 한 사람도 충분히 노력을 했죠. 그런데 바로 한 번 더 한 사람 때문에 내가 베스트가 되지 못하고 주전 선수가 되지 못하고 벤치에 대기하게 돼요. 그래서 벤치에 대기하는 선수와 주전 선수와 실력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벤치에 대기하는 선수와 주전 선수와 연봉 차이는 열 배예요. 제가 가는 곳마다, 가는 클럽마다 네덜란드에서, 영국에서, 독일에서, 사우디에서, 미국에서, 한국에서 그 작은 차이대가 엄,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걸 저는 봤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노력의 복리 법칙에 대해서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꿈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노력에는 항상 고통과 인내가 따라요. 그렇죠? 노력하면 힘들어요. 노력하는 게 너무나 힘들어요. 고통스러워요. 그리고 인내도 필요하고요. 그런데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로부터 오는 고통과 진짜 노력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에서 오는 고통을 미리 나누어 갖는 거예요. 내가 노력을 하면 고통이 생기죠. 근데 그 고통은 사실은 내 꿈을 실패했을 때 느껴지는 그 고통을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을 없애는 거예요.
노력에도 고통이 따르고요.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지 못했을 때도 고통이 따라요. 그런데 노력에서 오는 통증이 내가 꿈을 이루지 못했을 때 오는 고통보다 훨씬 더 견디기 쉬워요. 여러분, 똑같이 고통스럽습니다. 노력해도 고통스럽고 내 꿈을 이루지 못해도 고통스러워요. 그런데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노력에서 오는 고통은 고통이 아니라 쾌감이었어요. 노력을 사람이 많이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어, 내가 성장하고 내가 발전하고 내가 좋아지는 게 보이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내가 노력한 것 자체만으로 오는 기쁨이 있어요. 어떤 쾌락이라는 것이 있어요. 내가 이만큼 노력했구나. 그래서 스스로 어떤 생각을 하기 시작했냐면 나보다 더 열심히 하는 애 있을까? 라는 의심. 걔가 누구지? 걔가 있다면 누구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그렇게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스물한 살일 수도 있고 스물다섯 살일 수도 있고 서른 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 환경 마음에 드세요? 예? 여러분 스스로 만족하세요? 여러분의 상황은 지난 십 년간의 여러분의 노력의 결과가 결과의 산물이에요. 산물이에요. 그런데 스물한 살에 내가 내 꿈을 이루지 못하고 스물다섯 살에 내 꿈을 이루지 못하고 서른 살에 내 꿈을 이루지 못하는 거 괜찮아요. 근데 지금부터 앞으로의 십 년, 서른한 살에, 서른다섯 살에, 마흔 살에도 여전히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느끼는 이 감정을 갖는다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예요. 누구든지 십 년을 투자하면 여러분이 여기서 지금 결정하시면 돼요. 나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그것이 여러분 전공 분야든 아니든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십 년 동안 노력하면 무조건 돼요. 왜냐하면 제가 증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 여러분들이 어, 과거의 십 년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노력했는지에 대해서 보고 그렇게 그 여러분이 과거의 십 년 동안 해왔던 그 노력과 정반대의 십 년을 산다면 혹은 여러분이 만족스럽다면 과거의 십 년이 그대로 산다면 앞으로 십 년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 이상의 발전된 모습, 여러분이 원하는 꿈 이상의 미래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모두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